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입니다. 제가 이쪽 밭에 지금 이렇게 산에 나무 싹 피고 여기다가 지금 수국을 심고 있답니다. 저기 위에는 여기가 물이 없는 관계로 물통을 갖다 놓고 비 오면 받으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수국을 이렇게 심고 있는데 일월 중순부터 저 위에서부터 차곡차곡 저 위에서부터 차곡차곡 일월 중순부터 심었답니다. 어, 모두 살아있어요. 그리고 오늘 또 오늘도 이렇게 수국을 이렇게, 이거는 조금 일 년생들, 아, 사 년생들, 삼, 사 년생들을 심었는데 여기는 지금 일 년생, 작년에 삽목한 것들 심고 있어요. 이렇게 나무를 심을 때는 이렇게 심고 저는 이렇게 밟아줍니다. 공기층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렇게 밟아준다는 거. 여기에다가 물을 붓고 밟으면 절대로 안 돼요. 물을 붓고 밟으면 떡, 떡이 돼가지고 숨을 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밟은 후에, 이런 후에 여기다가 이제 물을 준답니다. 오늘 이렇게 산에는 이렇게 심고 있어요. 어, 밭에는 그냥 심어도 뭐 밟거나 그러지 않아도 땅이, 어, 이렇게 입자가 골라서 잘 붙어 있는데 여기는 워낙 이렇게 보세요. 산에 흙이라 해서 버석버석 그 물기가 없어요. 물기가. 물기를 이렇게 버석버석해서 물기가 없다 보니까 공기층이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꽉꽉 제가 이렇게 밟아준 후에 밟아준 후에 물을 부어 주렵니다. 물은 지금 우리 남편이 물을 뜨러 갔어요. 물을 뜨러 가는 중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그러면 일 년 저기 일월 달에 심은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며칠 전에 됐고요. 일월 달에 심은 것이 지금 이 부직포, 이게, 이게 부직포를 깔지 않으면 이 뭐지요? 제초 매트를 깔지 않으면 여기가 제초 매트가 엄청나겠죠. 아마 그 가시 있는 나무들, 산에 있는 가시 있는 나무들이 자랄 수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다 깔았답니다. 이 녀석들, 이거는 엄청 크죠? 몇 년 된 것 같아요. 이거 한 삼, 사 년 됐을까요? 제가 봐도 너무너무 커요. 이거 들고 오는데도 엄청 무거웠는데, 아, 여기는 조금 사-, 상태가 조금 안 좋아 보여요. 어, 올해 어쩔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조금 상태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어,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살아는 있는데 상태가 안 좋다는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 아마 이거를 심고 좀 냉해를 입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를 심고 영하로, 여기 남부지방이지만은 영하로 지금 한, 한 삼, 사 일은 영하로 떨어진 적이 있어요. 밤에. 뭐 낮은 영하가 거의 없지만은 밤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서 그때 낮에는 영상이어서 갈아 옮겨 심었는데 밤에 영하로 떨어지면서 이 녀석들이 몸살을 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일월 중순쯤에 심었거든요. 근데 보세요. 여기는 살아있어요. 보세요. 저 파랗게 올라오는 것들 보세요. 분명히 얘는 살아있다는 거. 물을 가끔씩 준다고 주고 있답니다. 여기도 보세요. 제가 물도 이게도 이렇게 떠서 이렇게 물을 주었죠. 이거는 묵은 가지들죠. 묵은 가지 이렇게 사망한 가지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잘라줘야 되겠죠. 어, 새싹 나온 거 보고 이렇게 하얗게 되는 것들은 죽은 가지예요. 얘들은 살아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어, 꽃눈이, 아니 저기 잎이, 잎눈이 지금 다 이렇게 터있는데 어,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녀석들이 다 살아주면 thank you죠. 이 나무도 정확하게 이렇게 꽃눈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살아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몸살을 하는 바람에 이제 올해 꽃을 어떻게 피울지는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 바닷가 밭에 전망 좋은 곳에 지금 수국을 심고 있답니다. 여기가 산이라서 조금씩 비워내고 아카시아 나무, 옛날에는 여기가 밭이었어요. 근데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아카시아 나무들이 자리를 차지해서 또 이렇게 다 아카시아 나무를 비고 다시 이렇게 수국을 심었답니다. 수국 심어서 임업, 임업 경영체 등록하고 싶어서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체리나무 심으려고 했는데 체리나무를 심으면 임업 경영체 등록이 안 된다 하고 수국은 이, 임업 경영체 등록에 가능하다 해서 수국을 심고 있습니다. 수국 사이사이에 체리나무도 심어야 되겠지요. 여기는 이거 무슨 꽃일까요? 궁금하시죠? 내가 꽃 피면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해피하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일이 많이 있길 바랄게요. 안녕. 음, 오늘 날씨가 너무 맑네요. 안녕.